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하루 남은 여생, 우리는 영생을 사는 존재이기 때문에 주 안에서 주님과 함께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제목, 영생의 5단계. 영생의 5단계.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영생의 5단계. 우리는 영원히 사는 존재인데 5가지 스텝이 있어. 영원히 사는 존재. 정말 영으로 살았던 그 영원전 세계에서부터 지금 이 땅에서의 삶, 그리고 육신이 잠깐 쉬는 사후세계의 삶, 그리고 영원토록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토록 하나님과 사는 그러한 영원 천국이 기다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곳에는 아픔과 슬픔과 질병과 고통이 없는, 마귀가 없는 그곳에서 영원 무궁까지 우리는 영원토록 살게 된다는 그러한 존재를 꼭 마음속에 다지면서 그렇게 인생을 살면 마음이 여유로워지는 거예요. 영생이란 어떤 것을 의미하는가? 영원한 영생의 의미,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이 영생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자든지 깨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임마누엘 하는 것이 영원한 영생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이 땅에 120년의 삶이 전부인 것으로 알고 있어. 그러나 우리는 영원히 산다는 것, 우리는 영과 혼과 육을 가지고 있는 존재인데, 육은 잠시 죄값으로 120년간 살다가 우리가 저 천국을 준비하면서 살다가 죽게 되지만, 잠자는 그 기간 동안 주님이 재림하시면, 할렐루야 주님 오신다, 주님이 재림하시면 영과 혼과 육이 구원받아서 다시 살아서 그 아픈 몸, 병든 몸, 죽음이 없는 그 몸으로 영원토록 살게 되는 그런 존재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를 창조하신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는 영원히 산다는 그러한 전제하에 기독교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의 존재 가치는 영원히 사는 거예요. 여러분과 나는 영원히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해처럼 빛나는 그곳에서 우리 지구여행을 뒤돌아보면서, 아, 지구여행 파란만장한 지구의 여행이었지만 그때 예수 믿고 그 지옥 같은 생활 속에서도 천국을 맛보며 살았다고 회고하는 여러분과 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만세전에 성경은 우린 영으로 있었다고 그랬어. 영으로 있었던 걸 여러분 기억합니까? 기억하지 못해. 그러나 여러분 뱃속에 있었던 거 기억합니까? 기억하는 사람 없어. 그러나 분명한 존재는 창세전에 우리는 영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고 있었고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여러분의 생년월일에 이 땅에 여러분이 지구에 보내주신 거예요. 이 지구에서 살다가 우리는 사후세계를 거쳐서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토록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알면 삶이 여유롭게 되는 거예요. 오늘만 살다 내일 간다면 얼마나 여러분 하루 생일이 인생으로 산다면 얼마나 조급하겠어. 여유를 가지고 정말 넓게 깊게 높게 산다는 마음을 가지고 인생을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초점을 맞춰서 그 수준을 하나님 수준에 맞춰서 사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읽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영원토록 사는 영생은 예수를 믿는 자마다, 저를 믿는 자마다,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영원히 사는 거예요. 아멘. 구원은 예수님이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안에 영원한 영생을 사는 주인공이신 예수님이 함께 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영생은 창세전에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이었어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이 영생은 임마누엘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사는 그 영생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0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영과 혼과 육으로 지어서 자든지 깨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과 함께 사는 영생의 존재로 우리를 만들어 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부터 영생이 뭔지를 알고 살아야 돼. 내 안에 하나님과 함께 산다는 그 기쁨, 마귀를 이기며 승리하며 산다는 그러한 삶 속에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육으로 살고 마귀에게 조종받고 살면 하나님을 몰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손에다 쥐어줘도 모르는 거예요.
영생의 삶을 사시기를, 행복한 인생을 사시기를, 바닥처럼 땅에 정말 힘들고 어려운 삶이라 할지라도 주님과 함께하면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생명의 가치는 사랑이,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권능에, 하나님의 능력에, 그 능력을 내가 비침을 받아서, 그 능력을 내가 받아서 주님과 함께 마귀를 이기고 마귀가 갖다 준 질병, 암병을 이기고 정말 건강하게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는 것을 영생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영생을 맛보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생을 맛보며 살려면 복음을 알아야 돼. 복음을 안다는 것은 천국의 비밀을 알아야 돼. 예수님과 나와 주님의 마음으로 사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복음을 알고 진리를 알아야 진리와 함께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는 엉뚱한 걸 알고 있어. 마귀와 함께 사는 것은 자동적으로 알고 있어. 그래서 마귀와 함께 사니까 인생이 피곤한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아무리 노력해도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 벗어나 나는 죽고 나는 예수의 머리에 붙어 사는 행복한 인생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건 훈련해야 돼. 훈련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영생의 단계는 뭔가? 두 번째 영생의 단계. 나는 어디에서 왔으며 나는 지금 어디에 서 있으며 나는 어디로 가는가? 이걸 알아야 돼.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아쉽지만 나는 어디서 왔으며 지금 어디에 서 있으며 나는 어디로 가는가? 이 세상 어떤 학문도 어떤 철학도 어떤 종교가도 답을 해주지 못해. 소크라테스도 모르고 부처도 모르고 공자도 모르는 거예요. 내가 어디서 왔으며 지금 어디에 있으며 어디로 가는가는 답을 주지 못해. 이거는 하나님의 경륜에 관한 사항이기 때문에 하나님이시며 영생의 주인공이신 예수님밖에는 이 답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를 믿어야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8장 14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나는 어디서 오며 나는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이것을 아는 분은 창조주이신 우리 예수님밖에 모르는 거예요. 요한복음 12장 35절 말씀 한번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두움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두움에 다니는 자는 그가 가는 바를 알지 못하느니라. 잠시 동안 나그네 120년 동안 빛이, 참빛으로 오신 예수가 여러분 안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빛이 있는 동안에는 어두움 마귀에게 붙잡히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마귀에게 붙잡히면 마귀의 신음 속에 질병, 고통, 사업 실패, 아픔, 그런 눈물 속에 살게 되는 거예요. 어둠에 붙이지 않고 마귀에게 붙이지 않고 마귀로부터 승리하는 빛이 있는 동안에 빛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두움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마귀에게 속박당하지 않게 하라. 마귀에게 조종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말씀 지금 속삭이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벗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둠의 영인 사단 마귀에게 붙잡혀 살지 말라는 거예요. 조종받고 살지 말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내 인생 내가 산다고 내 멋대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인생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머리로, 예수님이 주시는 생각과 마음으로 오늘 하루 24시간 예수님과 함께 순례의 길 걸어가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면 가난이 부유해지고 질병이 고쳐지고 아버지 하나님 승리하는 삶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둠에 붙잡혀 살면 우리가 영원히 사는 존재라는 걸 몰라. 오늘 살다 내일 죽는 그러한 하루살이밖에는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의 삶을 마치고 난 후에 나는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답답하겠어. 눈먼 장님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린 영혼과 육체를 가진 존재, 인간은 영과 혼과 육을 가진 존재가 우리 인간이. 짐승은 혼과 육만 가지고 있어. 그래서 기쁜 좋은 것은 표시할 수가 있지만 영을 모르기 때문에, 영원히 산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창세기 2장 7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하나님 이 육신에 대해 흙에다가 생기, 하나님의 생명을 불어넣으시니까 우리는 생명, 영이 사는 그러한 생명이 된 거예요. 육체는 영원하지 않아. 이 육체는, 지금 육체는 영원하지 않고 120년 동안 사는 육체고, 이제 예수님이 오신 그 육은 영원히 사는, 정말 영원히 죽지 않는 영화로운 예수님의 몸으로 우리는 받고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육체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시간과 공간 안에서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육체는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영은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서 우리에게 생명이 된 것이므로 우리의 영혼은 영원히 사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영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영원히 사는 거예요. 전도서 12장 7절 말씀 현대인 성경으로 다 같이 읽습니다. 육은 본래의 흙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너희 창조자를 기억하라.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살라는 거예요.
나의 영생의 시간표, 그리고 도표를 보여주세요. 우리의 영생은 나의 창세전 영원 세계는 나의 본향이었어. 여러분과 나의 본향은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한국이 본향이 아니라 우리의 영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 안에는 1단계에서는 영으로 있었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으로 있었던 존재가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여러분의 생년월일에 이 땅 지구로 보내주신 것이 2단계, 3단계. 2단계, 3단계는 이 지구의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를 모르고 구원받지 못한, 성령으로 영이 살지 못한 사람을 중생전이라고 그래요. 거듭나지 못했다. 그런 사람은 짐승처럼 혼과 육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부르게 먹고 사는 짐승처럼 사는 것이 바로 2단계의 삶이에요. 거기서 예수를 만나면, 그 다음에 우리가 거듭나면 우리 영이 사는 거예요. 영이 살면 하나님과 함께 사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영과 혼과 육이 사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바로 4단계 나의 사후세계예요. 육이 이제 죽는 거예요. 육이 죽으면 낙원과 음부로 가는 거예요. 온전한 영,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낙원으로 가고, 예수 믿지 않고 그대로 죽은 사람은, 짐승처럼 살다 간 사람은 음부에 가는 거예요. 잠시 잠깐 있다가 5단계, 성경의 역사에 이게 바로 나의 영원한 세계. 나의 영원한 세계는 영원 천국과 영원 지옥으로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변화된 육, 예수님이 재림할 때 이 120년 동안 사는 이 몸은 없어져 버리고 영원히 사는 영화로운 몸으로 변화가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으로 화장을 했던, 수장을 했던, 매장을 했던 우리는 다시 살아나서 영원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은 영원한 지옥에 가서 살고, 영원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에서 살게 된다는 것이 성경의 메시지예요. 아멘. 이것이 5가지 스텝이에요. 이대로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영생의 시간표예요. 1단계는 창세전 영원 세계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으로 있었던 세계고, 2, 3단계는 다시 얘기하지만 이 지구의 영의 관계, 2단계는 영이 죽었던 실낙원, 낙원이 죽었다고 해서 실낙원의 삶, 혼과 육으로 사는 단계, 예수 믿지 않는 삶, 믿긴 믿어도 거듭나지 못한 삶이 바로 2단계의 삶이에요. 이 삶은 피곤한 인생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3단계의 삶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거듭나서 예수님을 머리로 정말 예수의 이름으로 크고 작은 사단 마귀의 유혹을 이기고 마귀로부터의 온 그러한 삶의 현상으로 나타난 가난, 질병, 그러한 모든 것들을 이기며 사는, 승리하면서 사는 복낙원의 삶을 이 땅에서부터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이제 거듭나서 예수의 이름으로 크고 작은 천국의 열쇠로 어둠을 더 물리치고 승리하는 삶 사시기를, 가정이 화평하고 내가 평안하고 기쁨이 사업이 잘되고 하나님의 주시는 그 축복을 마음껏 받아서 하나님의 빛의 통로가 되어서 하나님의 부의 통로가 되어서 가난한 이웃을 돕고 나누어주고 베풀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승리하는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지금 어디에 와 있는가를 잘 생각하셔서 하루빨리 거듭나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나는 죽고 나는 날마다 내 아집, 내 고집, 내 지긋지긋한 인생길을 청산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는 축복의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만 구원받는 뿐만이 아니라 내 자녀손까지 구원받아서 그들의 인생도 탄탄한 정말 태평성세의 인생을 이 땅에서부터 천국을 누리며 사는 복된 성도들의 복된 삶이 복되게 펼쳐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건 순전히 여러분의 자유의지가 달려있는 거예요. 내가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온전히 하나님께 미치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거고 천사가 수종 들려줄 것이고, 아니면 양발을 덧치든지, 오면 예수 믿고 아니면 안 믿고 적당히 믿으면 마귀의 밥이 되는 거예요. 마귀가 가지고 노는 거예요. 마귀가 가지고 놀면 아픔, 고통, 슬픔이, 밥은 먹고 살지만 그 인생은 참으로 피폐한 인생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지 말고 정말 이 땅에서의 삶은 영원한 삶이기 때문에 꼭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만큼 그대로 열매를 맺는 거예요. 사후세계는 음부와 낙원의 삶이라고 그랬어요. 예수 안 믿는 2단계의 삶, 거듭나지 못한 그저 성전문만 왔다 갔다 밥 받고 가는 사람은 음부로 가는 거예요. 음부에 가서 정말 이 땅에서도 지긋지긋한데 그 음부에 가가지고 물 한 모금 적시지도 못하는 그 음부에서 자기의 삶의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3단계의 사람은 그곳에서 영혼만, 육체까지 누리지 않는 영혼만 낙원의 삶, 천국의 삶을 살게 되다가 주님이 재림하시면 영원한 천국의 삶으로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3단계의 삶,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령 받은 사람이 낙원을 거쳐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영원한 온전한 영혼, 영이 구원받고 예수 믿고 영이 받고 혼이 주님의 마음이 된 사람은 변화된 육으로, 온전한 육으로 예수님의 몸으로 받아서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토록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영원 음부에 있던 사람은 어떻게 되는가? 다시 육이 살아서 그 영과 혼과 육이 정말 지옥불에서 불타는 그 영원한 아픔의 삶을 심판으로 받는다는 사실을 알고 남은 영혼을 어디에서 보낼 것인가를 잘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생의 5단계 아버지 하나님 기초를 아버지 하나님 살펴봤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원한 천국에서 이 땅에서부터 아버지 하나님 3단계의 삶, 영원한 삶, 기쁨의 삶, 축복의 삶, 예수님을 머리로 하는 삶을 살아서 낙원을 거쳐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토록 행복한 삶을 사는 새벽의 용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살기로 다시 한번 마음에 다지면서 아버지 하나님 죽도록 충성하기를 다짐합니다. 주님, 새벽의 용사들 영육간에 강건하게 지켜 주옵소서. 마음과 함께 1000번째 예물을 드리는 아름다운 손길들 있습니다. 박옥화 전도사님 장중에 붙들어 주시고 외롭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들을 향한 소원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양현준, 양수연 사랑하는 아들 군문에 아버지 하나님 건강하게 아버지 필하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딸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마는 행복한 가정이 이루는 우리 김현금 아버지 하나님 집사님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진구, 이정숙 권사님 가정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 가정이 구원에 아버지 하나님 동참할 수 있도록 사랑하는 아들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종 아버지 하나님 강유남, 김한현 아버지 하나님 사모 아버지 하나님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을 아뢰입니다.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김기 집사님 장중에 붙들어 주시고 펼쳐놓은 생업의 현장 축복하여 주옵소서. 자녀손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오늘 하루 내내 주 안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사업하는 자들 아버지 하나님 생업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